형님, 오랜만에 그런 글귀를 봤어요.
주세요.
연인 사이에서 항상 하던 얘기였는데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잊지 말자. 그래서 오늘 차가 딱 그런 포지션인 것 같아요. 저희가 하도 BM <laughs> 이런 거 많이 찍다 보니까 생각해보면 이것도 엄청 좋은 차인데 저희가 좀 잊고 살지 않았나.
형이 오늘 저기 머리를 좀 자르고 왔는데, 머리를 자를 때 이렇게 헤어 디자이너 분이 잘라주시잖아.
네.
그러면서 이제 내 차를 하는 거 아니까 내가 이제 미니 쿠퍼를 사고 싶다고 하더라고.
네.
왜요? 그러니까 디자인 좀 이쁘고 근데 전 차를 몰라요. 추천해 주세요 이러는 거야.
네.
첫 차래. 그래서 미니 쿠퍼는 제 생각에는 새 차보단 중고로 사시고, 꼭 그 차가 원해서 사는 거 아니시면 다른 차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 것 같다. 이랬더니 아무거나 상관없대. 추천해달래. 그냥 오늘 현대 싼타페? 그러니까 딱 뭐라는 줄 알아?
뭘 하셔요?
국산차는 좀 그래요. 그래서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하다가 싼타페 사셔라. 최고다. 이랬지. 그래서 오늘 싼타페 TM으로 준비했고요. 더 뉴 싼타페입니다. 자, 함께 하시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싼타페 TM 중에서도 모델 페이스리프트가 거친 더 뉴 싼타페로 준비를 했습니다. 국산 SUV 중에서 누군가 저에게 차를 추천한다 라고 하면 싼타페 소렌토라고 해요. 누군가는 소렌토 싼타페라고 할 수 있거든. 형은 출신이 현대맨이잖아.
아, 현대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일단 싼타페 팰리세이드 GV80 추천하고 그 다음에 또 기아로 가는 것 같아요. 자, 국민 SUV죠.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2020년 9월 등록입니다. 요때 딱 더 뉴 싼타페로 바뀌었거든요. 21년식이고 주행거리는 현재 딱 10만 7천 킬로. 오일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 깔끔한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은 2.2 디젤이에요. 얘가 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2.0, 2.2 나눠져 있었거든. 더 뉴로 오면서 확실히 2.2를 트림을 썼더라고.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등급 이륜구동의 프리미엄 초이스고요. 추가적으로 내비 패키지, 멀티 패키지 추가해놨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1990만 원이고요. 동급 한 2천만 원 초반대까지 판매한 것 같더라고. 진짜 장기 렌트 1억 있다고 고지드리면서 싼타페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그 예전에 그 요 모델이랑 익스플로러랑 해서 가성비 좀 대형급 SUV 했던 거 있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한 4, 5일 뒤에 다른 분이 국산 가성비 차 해가지고 저희가 찍었던 차를 번호판 가리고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특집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그거 보면서 아, 확실히 딜러들도 봤을 때 이 차가 좀 가성비가 있다고 느껴지는 것 같긴 합니다.
이 차량은 그냥 부정할 수 없어. 자동차를 오늘도 좀 느낀 게, 우리야 매일 보고 수입차가 너무 친숙하니까 편안하게 접근을 하지만 일반인 기준에서는 수입차 타면 유지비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계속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더라고. 아, 전혀 그렇지 않다. 요즘에는 약 금액 2천에서 3천만 줘도 괜찮은 수입차 타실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게 너무 부담스럽거나 그렇게 되면은 일단 국산차. 사실 이런 것들은 진짜 고장에 대한 걱정, 그리고 수리에 대한 이슈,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뉴 싼타페입니다. 자, 보면은 그릴이 약간 팰리세이드 느낌도 좀 나, 그지?
오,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그 느낌도 좀 나고, 헤드램프 깔끔하고 전방 센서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번호판 지금 명의 이전 진행 중이어가지고요.
번호판은 아직 안 나온 거죠?
나오게 되면 문의 주시면 그때 차량 번호 저희가 고지해드리고요. 휠타이어 잔유량은 약 한 40-50% 정도 이렇게 남아있고, 블랙 컬러입니다. 실내도 블랙이고. 보니까 차선 이탈의 전자 파킹, 양통풍 내비게이션 이렇게 다 있더라고. 게다가 그 다음에 반자율까지 적용되어 있고. 그래서 지금 내가 약 2천만 원 수준으로 얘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지금 warranty도 들어가네, 그지?
무상, 아, 네.
Warranty 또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뒤에도 열선 있고, 충전 뒤에도 USB 단자 다 있고요. 폴딩, 네, 확실히 많이 되네. 45도 정도까지, 네, 가능하고, 뒤에도 이렇게 약간 상단 하단 시트 이렇게 디자인도 좀 고급스럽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뒤쪽은 잔유량은 한 30% 정도 남아있고요. 싼타페 DM, TM, 그 다음에 후속, 지금 또 디올뉴도 그렇고 인기 진짜 많죠. 아, 근데 전동 트렁크 딱 기본으로 넣는 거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여기서 전동 없었으면 좀 서운할 뻔했는데, 그리고 5인승입니다. 요즘에 싼타페 사실 5인승 출고가 훨씬 많죠. 왜냐면 지금 뭐 가족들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엄청 많은 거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수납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야, 1990 너무, 너무 괜찮지 않아?
그죠.
21년식에, 그지?
네.
지금 또 신형으로 살려면은 그래도 최소 4, 5천씩 줘야 된단 말이지. 경제적인 오늘 싼타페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윈도우 버튼 접이 부분 올라와져 있고, 전동. 자, 왼쪽에는 차선 이탈 VDC 기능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 우측에는 이제 이렇게 일반 크루즈하고 반자율까지만 적용되어 있고, 주행 타입, 뭐 에코 노멀 버튼 사용 가능하고요. 주행거리 10만 7천입니다. 10만 7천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기능이 있고, 내비게이션 보여주시면은요, 이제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적용이 되어 있죠. 에어컨 잘 나옵니다. 에어컨 정말 잘 나오고, 버튼식 기어 노브 타입 있고, 양쪽으로 양 통풍 시트, 오토 홀드 기능, 열선 핸들, 오토 스탑 기능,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안성재 셰프님이 채소의 익힘 정도를 중요하게 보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 <laughs> 국산차를 볼 때 이 반자율 옵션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근데 이거를 쓰다가 없는 차를 타면은 불편해서 못 하거든요.
그렇지. 이제 지금 그러면 안 되지만 어쨌든 운전하면서 핸드폰을 좀 많이 보기 때문에 약간 약간 이렇게 할 때 핸들 또 잘 잡아주잖아.
그죠.
물론 핸드폰 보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옵션은 뭐 이 차가 그렇게 옵션 많이 들어간 차가 아니어가지고 뭐 말씀 좀 못 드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내가 봤을 때 많아.
그죠.
그러니까 부족한 게 없다. 일단 전동 트렁크 외관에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 통풍, 뭐 내비, 그지?
네.
이 정도. 그러니까 내가 뭐 메모리나 어뷰 이런 정도 원한다라고 하면은 돈을 좀 더 주시면 되겠지만 내가 봤을 때 오늘의 컨셉은 완전 가성비야.
아, 그죠.
1990만 원에, 그러니까 2천만 원으로 더 뉴 싼타페 딱 초입기거든 얘가.
아, 네.
그래서 딱 여기에 걸리는 차 보시는 분들, 그리고 생각보다 이 연식 좋은 SUV들이 아직도 국산차들이 어때? 가격이 우리나라 SUV 안 무너지잖아.
아, 그죠.
그지? 아직 엄청 비쌉니다. 그래서 자, 그에 반해 더 뉴 싼타페가 오늘은 그 2천만 원이죠. 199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시운전 해봤을 때 이상 전혀 없습니다. 뭐 이상 있다라고 하면 고쳐드리면 되니까, 그지? 걱정 없습니다. <laughs> 자, 영상 맞춰볼게요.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싼타페입니다. 금액은 1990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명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님.
준수야.
요 차가 가장 임팩트 있었던 댓글이 뭐냐면 누군가한테는 드림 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댓글이 뭐였냐면은 아, 이거 30만 킬로 타고 한 사고 진짜 대파 나고 한 2, 3년 뒤면 한 2천만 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냐 이거 물어보시길래 제가 그래서 30만 킬로 탄 게 실제로 있어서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래도 막 그 당시엔 3초 후반이었거든요.
우리나라의 또 대장급 SUV 일단 GV80 오늘 추천드릴 건데, GV80을 중고차로 살 때 뭐가 좀 고민이냐면 옵션이 어디까지 들어갔냐, 요게 굉장히 좀 중요해. 좋게 얘기하면 고객의 취향을 약간 다양하게 선택적으로 나누었다라고 하면, 불편한 거는 아, 나 자동차를 잘 모르는데 뭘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었어, 그지? 옵션가만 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이상, 뭐 1,000에서 1,500 이상 선택을 해야 되는데 결정하다 선택장애 올 수도 있다, 그지?
그죠?
그냥 여러분 신차 사지 마시고 중고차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는 정도로. 그래서 오늘은 옵션이 꽤 많이 들어간 신차 출고금액이 약 8,600만 원대 이렇게 되니까 고스트도어까지 뭐 어뷰 이런 거 뭐 파선 다 올려놨고요. 오늘은 GV80 감가는 약 딱 정확히 50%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GV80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은 GV80 오늘 준비했습니다. 휘발유 모델이고요. 오늘 옵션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된 모델로 추천드려볼 건데 간략한 프로필 먼저 도와드릴게요. 자, 2020년 10월 등록이고 주행거리는 11만 1000km입니다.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 깔끔한 완전 무사고 모델이고요.
차량은 GV80 3.5 휘발유에다가 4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는요, 얘가 일단 popular 패키지 제일 중요한 거 옵션 적용해놨고, 사운드 렉시콘으로 적용해놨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2, convenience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해가지고요, 8,639만원 신차 출고고, 거의 GV80 중에서는 굉장히 좀 고가, 그래서 옵션 많이 선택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딱 반 정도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4,350, 4,350에 GV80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10만 킬로대 GV80을 좀 많이 찍었었는데 사실 반응이 안 좋은 거는 알고 있지만 저는 근데 국산차는 요 정도 대 키로수 사서 관리하는 것도 괜찮다.
최근 들어서 GV80을 형이 제주도에서 요청을 해서 제주도를 보내드렸거든?
네.
근데 스펙이 얘랑 거의 똑같았어. 근데 전화가 오셔가지고 지금 문제가 생겼나 조금 긴장하면서 받았지. 아, 차가 너무 좋다면서 요 정도 가격대로 똑같은 거나 비슷한 거를 지인이 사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GV80 우리 신차로 살려면 어때? 진짜 가격 비싸거든?
아, 그죠?
그리고 쿠페형도 나오면서 가격대가 뭐 1억 원에 이제 육박하다 보니까 네, 너무 가격 좀 비싸고 해서 딱 지금 4천만 원대가 뭔가 조금 고급차 선택하기에 있는 괜찮은 매물들이 좀 있지. 그래서 국산차 기준으로는 GV80이나 G80도 있는데 G80은 가격이 조금 많이 내려와서 아마 뭐 3천만 원대까지 좀 가능하고, 그래서 오늘 옵션 좋은 GV80 한번. 자, 또한 얘는 6개월에 만 킬로, 세이프 6 6개월에 만 킬로 보증 진행을 하고요. 다크 그레이 컬러예요. 컬러감 너무 좋고, 전 차주가 지금 GV80을 구매해서 5년 딱 탔잖아.
네.
다음 차로 GV80 또 사셨대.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GV80 지금 편하고 좋아서. 바꾸는 이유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신차로 딱 한 5년 정도만 타면 무조건 바꾸시는 분들이 있거든.
아.
그래서 그런 취향의 전차주님이셨고요. 저 타이어는 잔유량 괜찮고요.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블랙 인테리어인데, 얘가 블랙에 이제 이렇게 디자인이 고급스럽게 딱 들어가 보니까 일반 블랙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 그지?
옵션이 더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옵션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다.
자, 체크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옵션이 위에 파선까지 해서 네, 적용이 되어 있고, 이게 GV 정도에는 이런 것들을 좀 적용을 해놔야 돼. 고스트 도어라든지. 얘 봐봐, 지금 커튼 전동이잖아.
네.
우리가 찍었다가 6GT도 전동이듯이 이런 섬세한 포인트에서 고급차의 기준이 좀 나눠지는 거고, 뒤에도 어때? 이 시트 엠보싱이, 야, 요 정도는 돼야지. 그지? 외관으로 봐도 잠깐만, 얘가 뭐 일반 차가 아니라 좀 다른데? 뭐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 좀 나잖아. 뒤에도 다 전동 파선으로 올라가져 있고, 뒤에도 뭐 열선 있지? 네.
통풍이 있는데요?
통풍까지 있어?
네.
야, 역시 다르다 달라. 이쪽 통풍, 렉시콘 사운드. 자, 뒤로 보게 되면 GV80이고 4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일단 7인승 모델이고요. 이제 2열, 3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전동으로 이렇게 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고급차에만 적용이 돼. 특히나 이제 대형 SUV 중에서 제 머리가 걸리네. 네. 이제 이런 것들은 대부분 포드의 X나 그랜드 체로키 신형 이런 것들에만 좀 적용이 되어 있잖아, 그지? 근데 GV 이런 것도.
이 7인승도 옵션 사항 아닌가? 트림 그 선택하는 거.
맞아, 맞아.
그죠?
퍼플러에 들어가더라고, 7인승 패키지가.
아.
그래서 전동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간 굉장히 좀 여유가 있고, 소화기, 네, 소화기 있죠? 소화기. 자, 오늘은 GV도 이렇게 나눠요. 깡통이냐 아니면 옵션을 다 때려 박았냐. 그러면서 중고차 가격으로는 차이가 나죠. 왜? 깡통으로 가게 되면은 아마 가격이 조금 빠지긴 할 건데, 이왕 좋은 거 타는데 약간 겉만 멋있고 깡통보다는, 예, 조금 옵션 꽉 찬 GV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들어왔고, 자, 윈도우 메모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운드 기능, 아주 렉시콘 보시면 되고, 전동 시트입니다.
오늘 날씨는 맑고 최고기온은 31도예요.
전동 시트. 자, 전자 파킹, 차선 이탈, VDC auto stop 기능 있고요. 오, 뭐야, 마사지가 되는데?
네.
마사지 시트까지도, 난해하네.
뭐가 많네요.
뭐가 되게 많다. <laughs> 자, 역시 국산차의 옵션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반젤 스마트 크루즈, 열선 볼륨 다 올라가져 있고, 일단 헤드업 들어가져 있고요. 계기판도 보여주시면은, 예, 디지털식으로 깔끔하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입니다. 파선이죠. 그러니까 이게 천장에 나는 이렇게 뭐 스웨이드처럼 들어가잖아?
네.
이게 나 참 고급스럽더라고. 왠지 모르게 이 천장에 어떤 마감을 했는지가, 자, 이제 이렇게 내비게이션, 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보겠습니다. 자, 일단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기능이 있고, 양통풍에, 예, 뭐 이렇게 버튼 시동, 예, 다 있고, 휴대폰 충전 시스템 기능까지 다 있고, 이제 이렇게 크리스탈 느낌의 다이얼식 기어 타입이고요. Auto hold 기능. 차키는 두 개 다. 여유분 차키 있고, 자, 드라이브 모드 보게 되면 스포츠 이런 식으로 세팅하게 되면 계기판도 바뀌네. 섬세하게 잘 만들었다.
저는 근데 국산차는 좀 수입차 중고랑 좀 다른다는 개념이 그거 같아요. 같은 금액이라고 보면은 옵션을 빼고 프로필을 좀 올리던가 아니면은 프로필을 빼고 옵션 올리던가 이렇게 접근하는 것 같거든요. 형이면은 어떤 거 선택하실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 같아. 사실 일단 우리나라는 인식 자체가 좀 강하기 때문에 내가 수입차를 예를 들어서 가게 아직도 좀 꺼려온 사람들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 그러니까 AS 짜증나. 그러니까 최근에 형도 벤츠 관련돼서 AS 접수를 받아서 해봤더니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GV80이고 금액은 4,350. 전액 탁송거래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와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리고요. 점검센터와 함께 계속해서 좋은 중고차 구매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